아빠 떨어 노래. 이모가 어떻게 노래했어? 이모가 노래하나 봐.
모동 모동 모동.
이모가 그렇게 노래했어? 앉아있어. 지우야, 앉아있어야 해. 아니야, 앉아있는 거야. 뽀동뽀동 뽀도도 노래하는데 이모가? 형아들 따라가는 거야. 네. 아가는 자요. 아가 자장하고 있어. 저기 삼촌이 바이올린도 하고 있네. 바이올린 연주도 해요. 기타 연주도 해요.
엄마.
네.
깎아주세요.
까까 먹고 싶어. 엄마 까까 없어. 어깨 들썩 춤출 거야. 까까가. 어디 갔어, 리누? 리누 어디 갔어, 이모랑? 우와, 리누 이모가 비눗방울 불어준대. 우와. 얘가 한다 그래. 난리 나 이거.
네가.
우와, 이모가 한대. 이거 이모 거야. 지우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어우, 조심해. 깜짝이야. 지우가 이겼어? 뭘 했는데 이겼을까? <laughs> 지우가 이겼어? 지우가 이겼어? 자꾸 이겼어? 리누 잡아라! 리누 잡아라! 리누 잡아라! 리누 잡아라! 리누 잡아라! 지우. 왜 무슨 일이야, 지우야?
아, 지우 비누방울. 없어, 지우 거 없어. 안 가져왔어. 재밌어. <laughs> 아꾸! 자꾸 얼굴로 터뜨리고 재밌대.
우와, 하율이 이것도 해. 우와, 엄청 크다, 하율아. 하율아. 우와.
아, 비누방울. 좋겠다, 니네. 진짜 커. 우와. 아, 귀여워. 잠 잘 자겠다. 잠 잘 자겠어. 왜 이렇게 행복하냐? 행복해.